이천이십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발 폭싹 속았수다. 으, 재밌게 봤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체험하는 거야. 아, 저 옷을 입고 체험을 하는 거야. 음, 어저께는 왕상을 하고 재밌네요. 당신의 맛. 드라마 페스티벌도 합니다. 오늘도 한 바퀴 드라마도 상영도 하고 추노 시크릿까지 오래전 했던 음, 김수현, 김수현이다. 역대 수상자 코리아 어더저 역대 수상자다. 하정우 이십오 년에는 누구? 음, 이십사 년 이하늬까지 오늘의 이하늬. 음, 십사, 십오 수현이 두 번 받아. 쟁쟁하네요. 이런 거 다 드라마 저거 할라나? 상영해 주려나? 이천이십오 년은 아직 안 말일이 안 됐으니까. 여기도 다리가 있어. 흔들다리. 아유, 구름으로 다 끼어가지고 비가 또 올랑말랑. 짜잔! 먹자 골목입니다. 먹자촌이다, 먹자촌. 우리 영화 연지성 화가님의 어, 그림 작품 작품 오징어 게임 드라마 페스티벌. 가지가지 재밌게 화장실도 깨끗하게 먹을 것도 다양하게 놀이도 다양하게 보이소 보이소도 있어 서 있어 잡사 보이소 맛을 봐야 나는 오늘 은행 두 군데 갔다가 좀 구름이 걷겠는데 비는 안 오고 있는데 비가 또 쏟아질 것 같아요. 하늘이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. 하늘이 왜 그런지, 응? 하늘이 왜 그럴까요? 시향시향 하늘이 진짜 뭔가, 아, 그분이 간증을 하던 그분 누구지? 있었거든? 근데 타코야키, 타코치 가봐야지. 끝까지 가보고 다리를 건너셔서 저쪽에는 유랑단이 있어요. 유랑단. 그들이도 옛날에는 많이 왔는데 요새는 몸이 무거운지 안 나와요. 남강입니다, 여러분. 남강 유등축제, 어, 개천예술제, 어, 코리아 K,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발 이천이십오. 지금 세 가지 축제가 좀, 음, 너무 이쁘다요. 저쪽에 근데 언니가 플레이팅 자고, 그, 오늘 그 뭐지? 훈제, 훈제, 통돼지 바베큐. 와, 그거 먹고 싶더라. 아직은 밝아서 좋구만요. 조금 있으면 이제 해뜰 지면 또 점등식, 점등 불 들어오면 쫙 동방호텔. 입이 심심한 게 <laughs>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 재밌어요. 우리 맨날 와도 재밌고 맨날 축제 분위기 속에서 매일 매 순간이 축제니 우리는 그린 하늘나라, 어? 천국 축제 아니겠어요? 어. 똥돼지를 끌고 다니네. 어쨌기나 저쨌기나 어디서 날 어디서 재밌습니다. 먹거리 먹거리 만땅이요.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도 음, 재밌고. 아유, 강지야 돼지야. See you next time. 또 봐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안녕. 하늘이 나는 이상해. 이게 계속 지금 한 달 넘게 지금 구름 꼈다 맑았다 햇빛은 잠깐 나왔다가 또 하늘에 뭔 일이 있나 봐요. 뭔, 뭔 일이 있어 아무래도. 우리가 잘해야 돼. 우리가 잘해야지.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못하고. 반반이지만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우리가 잘하면 구제가 있다는 거예요. 특별히 스페셜한 구제가 있다는 거예요. 구제가 목적이 돼야지. 아, 사랑 끝 아니야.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. 땡. 사랑 땡. 사랑이 없었어. 하나님 등지고 살면 사랑이 있을 수가 없지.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, 사는 거지. 먹고 또 먹으래. 자꾸 먹고 또 먹고. 아이스크림 먹어볼까? 시원하게. 이렇게 열이 나는 거야. 갱년기가 다시 오나 봐. 열이 났어 내가. 참. 코스는 저까지 갔다가 다시 와서 출렁다리를 지나서 어, 저까지 또 갔다가 저리 해서 또 복잡하네요. 저쪽 다리를, 저거 난강다리인데 건너서 셔셔셔셔 집으로 고 해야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 See you next time. 또 봐요. 즐거운 인생길 나그네 되었을 때 이렇게 재밌는, 가만히 있어도 재밌는, 숨 쉬고 있는 게 재밌는 거야. 숨을 쉬는 거야 우리가. 숨을 못 쉬면 영혼육이 있죠. 영혼육, 과거, 현재, 미래, 또 천지인, 하늘, 땅. 다 우리가 네트워크가 여기 다 음, 돼 있어요. 우리는. 그래서 그런 거야. 그래서 싸우는 거야. 자신과의 싸움이야. 일 번 자기 안에 정리정돈을 잘 해가지고 이러면 네 편 내 편이 어딨어. 다 우리 편이고. 척을 지지 말라고 그랬어. 척을 두지 말라고 그랬어. 음, 알았어. 오케이. 바이바이 시대. 안녕.